쌍용역 명예훼손 벌금 선례. 쌍용역에서 발생한 명예훼손 사건에 대한 벌금 판례는 해당 사건의 피해자와 피고인 간의 법적 분쟁에서 중요한 참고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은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로 이를 입증하는 데 있어서 피해자의 명예가 어떻게 침해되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중요합니다. 또한 명예훼손은 언론 보도, 사회적 평가 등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법원의 판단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발언이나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것이 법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명예훼손 혐의를 받게 되면 상황에 따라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으며 벌금형을 포함한 다양한 형벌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명예훼손 소송에 대응할 때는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해당 발언이나 행동이 진실에 기반하는지 그리고 공익성을 가진 주장인지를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법적 대응을 준비할 때는 증거를 확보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피해자의 명예 회복을 위한 법적 절차는 시간과 비용이 소모될 수 있지만 이를 잘 준비한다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